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어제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발병 이후 가장 많은 확진자가 쏟아져 나오게 됐습니다.
국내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지도 벌써 1년 반이 훌쩍 지났습니다. 4차 대유행과 장기화된 팬데믹에 전 국민이 지쳐가는 상황. 최전선에서 코로나와 맞서 싸우고 있는 한 병원을 찾았습니다. 눈에 띄는 차량 두 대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이 차의 정체는?
아, 푸드트럭? 아니, 저게.
선생님 오늘 어떤 일로 여기 오신 거세요?
오늘 저기 코로나 전담병원 의료진분들한테 힐링이 좀 약간의 힐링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병원에 방문하는 만큼 모든 이들의 안전을 위해 체온 측정과 소독은 기본, 미리 코로나 검사까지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음식을 준비해야겠죠? 오늘의 메뉴는 바삭하고 고소한 새우튀김과 달달한 양념에 불향이 입혀진 닭꼬치구이 두 가지인데요. 점심시간이 가까워지자 의료진분들이 하나둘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푸드트럭 덕분에 끼니 거르지 않고 다들 맛있게 드실 수 있겠죠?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힐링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얼굴 표정이 다 밝잖아요. 그렇죠? 똑같아요, 일반적으로. 네. 드시는 분도 하시는 분도. 야.
코로나19 대응하는 의료진들에게 지금 폭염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들어하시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기쁨과 <laughs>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간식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총 35개 코로나 전담병원에서 29개 정도까지 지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6곳 정도 남았습니다.
이 더위 얼마나 덥겠어요?
그럼요, 그럼요. 저 의료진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참 응원이 될 거예요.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서 준비한 푸드트럭은 전국을 돌며 지친 의료진들에게 힘을 보태오고 있는데요.
표정이 밝아요. 네.
바쁜 업무 중 푸드트럭 음식과 함께 잠시나마 힐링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선생님들 지금 무슨 과 선생님들이세요?
응급실이요.
응급실.
네.
어떤 게 좀 가장 힘드세요, 사실?
가장 힘든 거요? 열나거나 감기 증상 있으신 분들 오면은 저희는 어쨌든 좀 이렇게 격리를 확실하게 해야 되는 입장이어가지고 그분들은 본인들이 코로나 아니라고 하시고 저희도 그럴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근데 그게 막 그렇게 선을 이렇게 조금씩 넓혀가면은 그게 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막 이렇게 오시면은 아파서 오셨는데 금방 못 해드린다고 기다리셔야 된다고. 네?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선생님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슬퍼지세요?
<laughs>
슬픈 일이죠.
갑자기 울컥하셨어요.
그래서는 안 되는데.
슬픈 일이죠.
이제 저게 이제 울음이 안에 내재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톡 건들기만 해도 눈물이 나는 거예요. 예.
네, 저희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저희끼리 막 따로 만나서 밥 먹거나 하는 일이 없거든요. 못 만나서 이렇게나마 좀 웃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아요.
음식도 음식이지만 덕분에 오랜만에 함께 식사하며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 참 감사하네요. 맛있게 드시고 힘내세요.
4시간
300여 분 이상이야. 준비도 많이 하셨네요. 그죠? 아.
벌써 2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많은 의료진분들께서 열심히 저희를 위해서 싸워주고 계시는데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존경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선생님들 화이팅!
의료진 여러분 화이팅!
저희 세가야도 응원하겠습니다.
막 당장 지금 저도 달려가서 함께 동참하고 싶어요. 그래서 하고 싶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봉사를 좀 쉬시는 중이신 현숙 씨께서 얼마나 가고 싶으시겠어요?
아니 근데 규칙을 잘 지켜 정부 시책에 잘 지키는 것도 나눔이에요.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의료진들에게 힘이 되고 싶다, 저희 가고 싶다, 나도 봉사를 하고 싶다 그러신 분 많으실 텐데요.
네네네.
희망브리지 전국 재구호협회에서 그런 마음을 대변해서 아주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그럽니다. 자, 앞에 상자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상자를 풀어볼까요?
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자, 이야,
고소한 냄새가 나요? 야, 여기에 골고루 주스와, 어우, 야.
우리 간식.
이 푸드트럭이 미처 가지 못하는 곳에 이런 간식 꾸러미로 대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정말 고급져요.
너무.
정성이 마음에 듬뿍 들어있어서 야, 골고루 목메일까 봐서 주스까지 들어있어요.
야.
야, 짱 멋져요.
그리고 네, 의료진들은 급한 수술, 뭐 급한 환자들 때문에 끼니를 잘 못 드시잖아요.
맞아요. 우리 의료진 선생님들 잘 드셔야 돼요.
예.
그리고 우리 국민들 건강을 책임져 주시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